안녕하세요. y'sb 모델 김소은입니다. 여러분, 착한 소비 캠페인 굿바이를 아시나요? 굿바이란 소비자의 착한 마음과 소비의 뜻을 합친 것으로 빈곤을 겪는 전 세계 이웃들에게 웃음과 희망을 전하는 착한 소비 캠페인입니다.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는 굿네이버스 후원 아동이 직접 그린 그림으로 디자인된 티셔츠예요. 어떠세요? 이 로고가 부착된 상품을 구입하시면 판매 수익금 일부가 지구촌 빈곤 퇴치를 돕는 데 사용이 되는데요. 이 티셔츠 이외에도 이렇게 책갈피로도 사용이 가능한 GOOD-BUY 태그가 달린 제품들은 전국 y'sb 매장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내가 가지고 싶은 물건을 구매만 해도 기부가 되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나눔. 착한 소비 캠페인 GOOD-BUY, 저 김소은과 함께 하실 거죠? y'sb가 굿네이버스 착한 소비 캠페인 굿바이와 함께합니다.